하나머티리얼즈 기업 분석 요약. 하나머티리얼즈는 반도체 식각 공정용 실리콘 및 실리콘 카바이드 부품 전문 기업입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도쿄일렉트론, 삼성전자 등을 두고 있습니다. 반도체 미세화, 고단화 추세의 직접적인 수혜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시월 일일 종가는 전일 대비 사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한 사만 천팔백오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핵심 투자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압도적인 재무 건전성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기준 매출 육백사십일억 원, 영업이익 팔십오억 원의 안정적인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무엇보다 유보율이 삼천육백십칠 퍼센트에 달하고 부채 비율은 오십 퍼센트대로 낮아 향후 신규 투자나 알앤디를 위한 자금력이 막대합니다. 둘째, 뚜렷한 수급과 기술적 상승 신호입니다. 수급은 기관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시월 일일 사만 육천육백이십 주를 순매수하는 등 육 거래일 연속 매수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되는 상승 추세 초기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특히 핵심 저항선이었던 사만 원 매물대를 대량 거래량으로 돌파하며 이제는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에 따라 단기 일 차 지지선은 사만 원, 상방 저항선은 이전 고점인 사만 오천 원으로 분석됩니다. 셋째, 식를 통한 명확한 미래 성장 동력입니다. 주력인 실리콘 부품이 안정적인 현금 창출원 역할을 하는 가운데 미래 성장 동력으로 고부가가치 식부품의 고객사 다변화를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쓰리디 낸드 사백 단 이상의 고단화 및 차세대 극저온 식각 공정 도입은 관련 기술을 확보한 하나머티리얼즈의 직접적인 수혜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머티리얼즈는 압도적인 재무 안정성, 신나는 확실한 미래 성장 동력, 그리고 기관의 매수세와 긍정적인 기술적 지표를 모두 갖춘 기업입니다. 반도체 업황 회복기의 투자 매력도가 매우 높은 기업으로 판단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